네, 오늘 요한복음 네, 그렇죠. 십육 장 십육 절로 삼십삼 절. 네, 십육 절로 삼십삼 절 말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제 최현호 전도사님과 네, 십육, 어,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함께 보셨죠? 네, 오늘은 십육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예, 요한복음 십육 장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예, 바로 이제 다락방 강화죠, 그렇죠? 예, 결론 부분으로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거듭 상기시키면서 성령의 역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담대한 신앙을 갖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자, 우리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십육 절 시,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네, 그렇죠? 근데 제자 중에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어, 좀 헷갈리는 말씀, 그렇죠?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예, 물론 예수님이 그대로 말하신 건데 어, 듣는 제자들 또 우리들은 만약 우리가 제자였다면 이해하지 못한 내용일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음, 근데 예수님께서는 무엇입니까? 예, 이것을 아셨죠? 예, 십구 절에 왜 문의하느냐, 그렇죠? 음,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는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예, 계속해서 알쏭달쏭한 말씀을 하시죠. 음, 이십일 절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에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서 사람 세상에 어, 아기 낳으면 세상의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렇죠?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죠? 음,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 이거 무슨, 왜 이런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죠? 그렇죠? 바로 어, 제자들에게 무엇이 오시기 때문입니까? 예, 성령이 오시기 때문이죠. 그렇죠? 성령이. 음, 예, 이처럼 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일까요? 예, 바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실 어, 어떤 상태랑 똑같습니까? 예, 원래 하나님께서 태초에 만들었던 디자인인 아담과 하와의 때랑 똑같은 거죠. 그렇죠? 음.
하나님의 영이, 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뭐예요? 예, 숨을 불어넣으시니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어, 들어, 들어오게 되어서 우리가 무엇이 됩니까? 생영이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죠. 그렇죠? 이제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뭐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성령 안에서 구할 때 하나님께서 무엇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받으리니 예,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힘으로도 안 됩니다. 그렇죠? 능력으로 안 되지만 오직 무엇으로 됩니까? 성령으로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뻐하시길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모든 것 가능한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그러면서 우리 주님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담대할 것을 요구하죠. 예. 우리 주님이 항상 요구하시는 것은 어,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계속 요구하시는 게 이젠 담대함입니다. 예, 그렇죠? 사실 담대함을 다른 말로 하자면 믿음입니다. 그렇죠? 예, 믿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담대. 안 믿으면 어떻게 할까요? 불안합니다. 그렇죠? 믿는 사람들만 담대할 수 있더라고요. 강하게 믿으면 강하게 담대해서 어떤 벽도, 예, 그렇죠? 다윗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벽도 뛰어넘으리라. 예, 근데 믿지 않으면 불안해서 정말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우리 삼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아멘. 그렇죠. 예, 물론 우리가 어, 성령님이 다시 오셨다고 해서 에덴 동산처럼 모든 것이 회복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 정녕 죽으리라고 하셨기 때문에 죽음도 왔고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됐죠? 죄로 물들어서 어떻게 됩니까? 예, 모든 것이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인간만 타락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죠? 이 세상이 뭐예요? 다 타락했다는 거죠. 그렇죠? 어, 동식물뿐만 아니라, 그렇죠? 옛날에 뭐 비도 없었는데 비도 생기고 뭐 가시나무 엉겅퀴가 자라게 되고 막, 그렇죠? 서로 잡아먹게 되고 이런 이런 옛날에는 이제 천국이었지만 모든 것들이 깨지면서 예, 죄가 물듦으로써 더욱더 지옥의 세력, 또 심지어는 세상 신이 우리를 다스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어, 벌어지게 되죠. 하지만 예수 믿는 우린 자들의 우리는 무엇입니까? 뭐 해야 될까요? 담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는 무엇을 당하나? 환난을 당하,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때때로 당합니다. 예, 하지만 담대하시 축복합니다. 예, 우리가 세상을 이긴 줄 믿습니다. 예, 거기 이제 무엇입니까? 어, 그 요한일서에 보면은 청년들아 기뻐하라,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기었는 줄 믿습니다. 예, 이미 뭐, 뭐 어, 시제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 과거죠, 과거. 예, 과거 완료. <laughs> 너무 멋있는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항상 어, 나 오늘도 졌나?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음, 이기는 과정이구나. 아니, 이겼구나. 어, 이 결말은 이긴 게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 내 인생은 해피엔딩으로 끝났다 아, 라는 것들 기억하시고, 위기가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이 위기 될 줄 믿습니다. 시험의 성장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놀라운 변화와 역전과 반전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말씀 기억하면서 어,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죽기, 적, 죽기 직전의 유언 같은 말씀이죠. 음, 결국 너희들은 기뻐하라. 성령이 오신다. 그로 말미암아 너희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잠깐 애곡하는 일이 있겠지만 놀라운 기쁨이, 이제는 내가 너희 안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쵸? 너희와 함께 걸어 다녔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이십사 시간, 그쵸? 너희와 함께 있고 싶었. 예, 그 주님의 마음. 네, 우리 이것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성령을 구하면서 또 하나님, 우리가 오늘 믿음을 주십시오. 예, 더 강하고 담대한 믿음 부어주셔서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했음을 믿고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의 삶과 사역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기도문 하시고 주님 이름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